오케이. 네. 조연출 나오시죠? 앉으시죠? 네, 네. 아, 아, 앉으세요. 아, 이러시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어, 우선 하늘님.
아.
아, 그렇죠.
잘 보셨습니까?
네.
아.
네, 우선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극단 좋은사람들 대표 신민경입니다. 네, 오늘 사회를 맡았고요. 그러면 이어서 각자 맡은 역할 말씀해 주시고 성함 말씀해 주신 다음에 질문 진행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디 이쪽부터 할까요?
아, 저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좋은사람들 십구 기 이하늘입니다. 어, 네.
배역.
네, 배역은 그, 아, 네, 까메오입니다. 아, 아 그리고 어, 조명 오퍼이면서 소품, 무대, 의상, 네, 뭐 여러 가지 그 외 다수를 맡아서 네, 했습니다.
아.
공연, 공연의 전반부를 맡은
네, 약간. 네.
아, 그리고 그 여기 그 이 그림, 그것도
네. 그림?
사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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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절, 결과 사진 제가
이거 준비한.
아.
그리고 저희 소품을 다 미나리 선 꽃다발도 하늘님이.
이상, 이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십팔 기 최우경이고 이번에 조연출과 음향을 맡았습니다.
안녕하세요. 구기 조병국입니다. 아, 제가 맡은 역할은 이번 희곡을 한 삼, 사 년 전에 썼고요. 이번에 연출했습니다. 예.
네, 저는 십 기 차종걸입니다. 네, 아, 동혁 역을 맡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십칠 기 김윤희라고 하고 어, 순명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십칠 기 김현수고요. 네, 이번에 민용기 역할을 맡았습니다. 어, 진도에서 발효 수업 수련생 민용기 역할을 맡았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십팔 기 윤소영이고요. 노래 잘하는 사랑 역 맡았습니다.
네, 이제 배우분들 소개 들었으니까 공연이 어땠는지 한번 또 궁금한 점 질의응답 한번 가져볼게요.
어,
네, 어, 우선은 혹시 질문 먼저 하고 싶으신 분 손 들고 이제 말씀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 오픈 카톡방에 남겨주시면 제가 읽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익명성에 기대서.
아, 그런 시스템이 오픈 카톡방.
아, 익명이야?
진짜 토크쇼 나온 것 같아요.
어, 뭐 실명도 원하시면 괜찮은데, 네, 어, 벌써 질문 들어왔어요. 극이 실화를 바탕으로 했고 연출님이 직접 글을 쓰셨다고 들었는데 어떤 부분이 극으로 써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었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어, 저는 결혼한 지 삼십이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음, 다 뭐 결혼하신 분도 있고 안 하신 분도 있을 텐데 저희가 지, 지켜야 될 가치 중에 사랑이라는 가치를 되게 많이 생각하기도 하고 실제로 많이 사랑하시기도 하고, 근데 저도 결혼 생활이 그렇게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런 사랑을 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왜 이렇게 <laughs> 지지고 볶고 싸우고 사내 만에, 저도 정말 그런 적도 되게 많았고요. 음, 그래서 사랑이 도대체 우리한테, 나한테 뭐지라는 거였습니다. 나는 왜 우리 집사람한테 사랑한다고 얘기하고 결혼하자고 그러고, 그리고 지지고 볶고 싸우고 죽이고 싶다고 그러고, 이게 뭐지 도대체 사랑이라는 게 나는 뭐지, 그 얘기를 하고 싶었었습니다. 예, 근데 그 얘기가 발효와 만난 거죠. 예, 아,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사랑과 발효를 어떻게 좀 용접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예, 그런 의도에서 썼었고, 예, 그래서 거의, 예, 뭐 다 실화는 아니지만 조금, 예, 사실에 근거해서, 예, 오늘 또 뭐 그 관객으로 오셨고요. 사실 그 주인공이. 예, 예. 음, 예, 뭐 결례가 될 것 같아서 제가 뭐 소개는 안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실화, 그러니까 사랑과 발효라는 걸 갖고, 그러니까 발효라는 부분에서 사랑과 이제 어떤 자신의 삶에 좀 이렇게 엮어가지고 실화를 바탕으로 쓰신 것 같아요.
예. 예.
사실 특히나 지금 또 이제 실존 인물이 <laughs> 뭐 있다고 하는데 실화로 쓰게 되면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쓰면서 조금 고민하셨던 부분 이런 거 한 번 더 조금만 더 이야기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음, 실제 존재하시는 분들이 이었고요. 그리고 사실은 그 순명 우리 역할은 돌아가셨어요. 제가 쓰는 글을 쓰기 전에, 전해, 바로 전년도에, 그러니까 이십일 년도에 썼을 때 이십 년도에 돌아가셨나 아마 제 기억에.
굉장히 명인이십니다. 이렇게 방송도 많이 나오셨고요. 유튜브에도 많이 나오시고 평생을 발효를 위해서 바치신 분이고 실제 그분한테 발효를 배우기 위해서 내려간 여러분들의 극단 선배이신 분이 예, 내려가셔서 그걸 배우시려고 갔었고 거기서 실제 꽤 오랜 기간 동안 마지막 제자로서 예, 그런 것들은 다 실화의 바탕을 뒀지만 사실은 거기서 이제 뭐 이야기들을 꾸며내고 만들어내고 뭐 이러는 것들은 이제 저의 상상력이 많이 들어간 부분이라고 이해하시면 뭐 거의 정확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실화다 보니까 아무래도 연출님이자 작가님으로서 뭔가 기대하시는 게 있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배우님 중에서 그런 어떤, 어, 실화라서 조금 어려웠던 부분이나 혹은 또 재밌었던 부분 이런 걸 한번 배우님들 중에 한번 얘기해 보시면 어떨까요?
네.
<laughs> 그리고 아마 실화라서 더 요구해야 되는 부분이 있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상상에 아니면은 실화지만 또 새로운 캐릭터를 만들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 새롭다고 보시면 모르겠습니다.
네.
배우들은 어떻게 느꼈을지 뭐 배우님들이 얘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연기하면서 예.
저는 제가 얘기하는 건 아니죠.
아니요, 예, 배우님들이 처음에 생각했던 것과 실제로 연기한 좀 그런 느낌들, 소감?
예, 예.
그러면 이제 예.
네, 저는 그 이제 형님 이거 쓰시기 쓰실 때부터 그걸 다 알았고 다 봤고 그, 그 동역 모델이신 분도 제가 뵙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 어, 그 순수한 사랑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그 동혁이 순명에 대한 그 순수한 사랑? 근데 그게 잘 표현이 됐는지 어땠는지 잘 모르겠는데 솔직히 저는 많이 힘들었습니다. 하는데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어떻게 뭐 연출님이 나중에 욕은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 뭐 된 것 같습니다.
아니 그리고 이건 제가 첨, 첨언해서 얘기하면은 꼭 이렇게 써, 써달라고 자기는 러브스토리를 연극에서 한번 한 번도 못 해봤대요. 연극을 하면서 러브스토리가 없었다는 거야. 그래서 이걸 꼭 쓰면 자기가 주인공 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쓰게 된 겁니다.
아, 제가 그리고 그 아까 뭐 이게 꿈을 이뤘다고 했는데 그 제가 이제 들어온 지 십 년이 됐는데 십 년 동안 멜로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는 역할을 하거나 뭐, 뭐 아픈 사랑을 하고 뭐 이런 걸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맨날 무슨 교주나 뭐 이런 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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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것만 했었는데 이제 요번에 그걸, 이걸 하게 됐는데 그
아, 제가, 제가
예, 그, 그, 이게 뭐 영화, 뭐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 보면 배우들이 나와가지고 뭐, 뭐 자기는 또 뭐, 막 이랬다고 뭐 그런 얘기 하는데, 아, 그런 얘기를 왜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는 저는 그 저희가 이제 한 달 동안 십육 회차, 한 두, 거의 두 달 동안 연습을 했는데, 그 윤희를 보면서 자꾸 그, 그런 거에 대한 감정이 자꾸 조금씩 이렇게 입혀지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제 그 한, 한 몇 주 정도 남아, 남기 그 전에부터 이제 여-, 연기를 할 때는 왠지 모르게 윤희만 보면 마음이 이렇게 좀 짠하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뭐 이렇게 네.
짠.
<laughs> 그래서 아, 이게 배우들이 그 이렇게 연기할 때 아, 그런 게 이렇게 생기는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됐습니다. 네.
어, 이번에 멜로 연기하시면서 좀 많이 힘드셨다고 했는데 그럼 이제 다음에는 멜로 연기를 안 하실 건지.
어, 요번에 해보니까 다음엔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배우 연기의 끝은 또 나, 연기 역할에서 헤어나오는 것까지니까 저도 그 감정을 잘 추스리시고 <laughs> 생활로 네, 돌아오시는 것까지.
아, 네.
저 소영 씨 얘기 들어보고 싶어요.
네, 그럼 이제 소영님, 요 사랑 역을 맡았던 소영 배우님 한번 어떤지 얘기해 볼까요?
예. 예, 예.
저도 다음에 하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원래 소영 배우님 평소에 약간 캐릭터성 좀 짙은 아이 역할이나 이런 걸 많이 했었어요.
음.
그래서 조금 그와 다른 역할을 많이 해보고 싶다고 했는데 오늘 그래도 조금 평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캐, 예, 한 거여가지고 어땠는지 좀
성인 역할.
서른두.
그건 좀 궁금해요. 저는 되게 인상 깊게 봤거든요. 어땠어요?
음, <laughs> 아, 일단은 이제 우리 연수 오빠나 참 잘해주셨어요. 그래서 많이 맞춰주시고 많이 지도를 해주셔서 저도 <laughs> 많은,
지도.
지도 배우한테?
많은 이렇게, 예, 뭐랄까 이게 호흡을 많이 얘기를 많이 나눠서 그래서 이제 이런 멜로를 좀 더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연습 때는 제가 배려를 많이 했는데 본 공연 때는 역시 제가 돋보이려고 막 오버를 막 했죠. <laughs> 네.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우리 공연 때는 또 이렇게 또 맞춰주려고 이렇게 또 농담을 해주셨는데 연습 때 어떠셨는지 얘기 한번 더 해주세요.
역시 동경연대 연습.
연습, 어, 연습 때 이제 또 우리, 어, 연출님께서, 어, 저희한테 많은 걸 가르쳐 주셨어요. 그 배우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어, 뷰포인트 수업도 해주시고
뷰포인트.
덜 배웠네, 덜 배웠어.
해서 <laughs> 많은 공부가 됐습니다. 아, 제가 또 더 추가로 말씀드리면 사실 겨울 페스티벌 끝나고 바로 이 또 공연을 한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이라서 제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또 저한테 또 제안을 해주신 분이 또 좋은 사람들의 임권택 우리 조병국 형님이시니까 예, 고민 없이
네.
임권택.
바로 네, 승낙했습니다. 예. 그래서 덕분에 또 즐겁게 이렇게 공연했고요.
네.
예.
네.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겨울 페스티벌이 십이월 중순에 끝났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상 끝나고 바로 이제 연습을 시작한 거라서 지금 그쵸, 한 달도 연습을 못한 거죠. 그러니까 되게 이 짧은 시간에 되게 높은 퀄리티로 나온 것 같아요. 훈련에 대한 건 조금 이따 한 번 더 이어서 질문을 드리고 이제 윤희 배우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약간 좀 계속
질문이 뭐였죠?
어떤 질문이었죠?
<laughs> 질문이었죠?
연습 때 어땠는지,
공연 끝났다 이건가?
<laughs> 죄송합니다.
연습 때 어땠는지, 에, 실화라서 조금 어려운 부분 없었는지.
아, 연습 때요? 아, 네네.
네.
아, 네. 어, 일단은, 어, 저도 처음에 이제 이거 시작하기로 하고서 실존 인물이 계시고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쓰신 글이라는 거를 이제 듣고, 어, 이런 거는 또 처음 해보는 거라 일단은 조금, 어, 그러면 조금 접근을 다르게 해야 되는 건가? 해가지고 궁금해가지고 막 여쭤보고, 그리고 막 유튜브 이런 거, 인간극장 막 이런 거 공유해 주셔서 가지고 봤는데, 이제 사실은 이렇게 시간이 너무 좀 짧다 보니까 그걸로 단기간에 이제 참 그걸 공부하는 건 쉽지 않을, 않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아까 연수가 얘기했던 것처럼 그 새로운 캐릭터를 만드는 거를 많이 설명을 해주셨고, 그리고 viewpoint 하면서, 어, 이제 그 이제 대본에 얽매이지 않고 이제 좀 자유롭게 하는 것들에 대해서 좀 이번에 다시 온 기회에 다시 생각하는 기회가 됐어요. 그래서 네, 저 제가 계속 이제 해 나가는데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네.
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 훈련 얘기가 나온 김에 한번 조금 더 이어서 얘기를 해볼게요. 사실 이 공간은 우리가 이제 그, 그 장을 만드는 그런 공간이면서 또 사랑을 또 나누는 공간이었잖아요. 근데 아까 이제 어떤 이 사랑을 찾으러, 용기가 사랑을 찾으러 왔을 때 벽을 밀쳤는데 포스트잇 되게 많더라고요. 혹시 이게 어떤 건지 한번 짤막하게 한번 소개를 한번 해주실까요?
최우병 조, 조연출님 이렇게 했는데요.
네. 네.
저희 거의 초반에 이제 연습할 때 첫, 첫 리딩 때였던 것 같아요. 그 연출님께서 첫사랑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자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모든 멤버들이 이렇게 책상에 둘러앉아서 각자의 첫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다음에 포스트잇, 자기 앞에 있는 포스트잇에다가 얘기를 들으면서 생각나는 단어를 그냥 무작위로 적었어요. 그러고 나서 모아진 단어들을 다 합쳐가지고 여기에 붙여놓고 저희 연습하는 내내 여기 계속 붙여놓은 채로 했었어요. 저희가 사랑에 대한 연출님이 그런 글을 쓰셨으니까 전체적으로 연습을 할 때 저 포스트잇을 보면 이제 첫사랑에 대한 그 무드가 있기 때문에 의미 없이 보일 수 있지만 저게 일단 붙어 있다는 것만으로도 분위기가 확 잡혔던 것 같습니다.
사실 공연 연습을 하다 보면 처음에 우리가 이야기 나눴던 걸 잊고 대본에만 이렇게 집중하게 되는데 진짜 매번 오가면서 이걸 보니까 그거를 되게 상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되게 재밌는 문구가 대신 싸웠다. 그리고 풋풋하고 아름다운 우상이었는데 실제로 연애를 했으면 이렇게 풋풋하게 기억이 남았을까? 첫사랑은 항상 좀 마음이 짠한 것 같습니다. 또 해물떡찜, 뭐 눈이 작았다. 아까 되게 인상 깊은 거 있었는데 마냥 좀 망가진 추억. 진짜 이것만 봐도 뭔가 이렇게 짠하게 또 사랑에 대한 감정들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네, 말씀 감사합니다.
조금만 더 부연 설명을 해드리면 아까 뒤에를 아, 말씀을 조금 오래돼서 잊으신 것 같아요.
네.
<laughs> 사실은 이제 배우님들, 스태프분들이 다 앉아서 첫사랑 얘기를 하면 자기가 타인이 얘기를 하는 걸 듣고 생각나는 단어가 있으면 무조건 써서 밑에다 바닥에다 던지는 거거든요. 이 기법은 실제 연극학과에서 많이 쓰는 기법이고요. 장면 구성을 할 때 되게 많이 쓰는 툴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다 끝나고 나서 이분들은 뭐 하시는 건지 모르니까 제가 쓰라고 그러면 쓰고 떨어뜨렸고 한 뭐 한 백 장 정도 쌓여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 자기가 쓴 거 말고 다른 사람이 쓴 것 중에서 다섯 개씩 고르라고 그랬죠. 다섯 개씩 고르고 한 명이 그 다섯 개에 쓰여 있는 문장이나 단어를 가지고 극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하는 거예요. 그런 훈련 과정을 쓰려고 포스트잇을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고 그것의 궁극적인 목적은 장면을 어떻게 구상을 할 것이냐에 대한 창의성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포스트잇을 저희들은 굉장히 많이 썼어요. 예. 그리고 실제 연기과 학생들도 저 작업을 많이 하고 프로들도 이 작업을 통해서 많이 합니다.
어, 되게 의미 있는 작업이었을 것 같아요. 보통은 연출에 일방적으로 뭐 이렇게 저렇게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지금 이미 이제 연출님이 큰 그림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이제 배우분들이 함께 아이디어를 제공하고 또 그 내용들을 바탕으로 연출에 또 영감을 얻고 그래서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진짜 연극의 묘미인 어떤 화합의 그런 시간이 되었을 것 같아서 되게 좋은 작업 방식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 삼십 분이지만 짧은 연습 시간에도 되게 이렇게 좀 쫀쫀하게 그 배우들 간의 그런 어떤 화합, 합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혹시 연습 중에 에피소드 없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주실까요? 웃-, 웃으시는 거 보니까 있는 것 같은데.
어, 저는 제가 그렇게 잘 웃는 사람인지 몰랐는데요.
네.
<laughs> 그냥 할 때마다 얼굴만 봐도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지금도. 네.
참 여러 번의 행복했지만, 예, 약간 고민이 또 있었지만 이제 잘 극복했습니다.
거기. 아, 다행이네요.
네.
혹시 그 소영 배우님 이거 연습을 처음에 시작할 때랑 마지막에 좀 달라진 점이 있는지.
어.
뭐 새로 생겼거나 뭐 사라졌거나.
저는 처음에 이제 연출님의 약간 표정을 봤는데 약간 걱정되시는 표정이시더라고요.
네.
근데 마지막에는 저렇게 환히 웃으시는 모습을 여러 번 봐서 저는 행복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또 뭐죠? 내 저장?
아, 예.
자기 사진 찍어달라는 분이 좀
아, 지금 발언할 테니까 사진을 찍어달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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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발언까지는 아니고.
네, 에피소드 한번 이어서 좋았다고 하시는데.
아, 아 매회 종걸 형님이 울으셨어요. 눈물을 흘리셔가지고 아 참, 네, 배역에 많이 몰입돼 있으셨구나 참.
아까도 그런 거랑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laughs> 어, 많은 예.
눈물샘을 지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린 남자입니다.
너무 울어.
<laughs>
<laughs> 맞아요.
네, 그러면은 예, 지금 잠깐 또 눈물을 훔치고 계시니까 우리 숙명님이 한번 예, 맞죠?
어.
숙명 역할 맞죠? 예, 우리 윤희 배우님께서 한번 에피소드 말씀해 주세요.
에피소드, 에피소드, 에피소드 아, 지금 그 너무 많아서 기억이 지금 잘, 네, 딱 하나가 기억이 잘 나지 않는데, 아, 음, 그냥 기억에 남는 거는 어, 아, 연습하면서 이제 제가 그동안 대사를 하거나 이랬을 때 잘 몰랐던 부분들에 대해서 되게 잘 짚어주셨어요.
너무 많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저도 몰랐던 부분들을 이제 말씀하시고 그걸 영상을 통해서 다시 짚어보면서 어, 내가 이런 게 있었구나라는 걸 알게 된 게 좀 이번에 큰 수확인 것 같습니다.
와.
네.
에피소드를 얘기하라고.
그게 기억이 안 나니까 너무 많아서.
대신에 감사 한번.
아니, 어제 목도리 잃어버리셨다고.
네. 아니, 그게
끝나고 이제 집에 가야 되는데 목도리 잊어버렸다고 찾, 찾아달라고 막 그래가지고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요.
한 십 분 넘게 찾았는데 알고 보니까 패딩 모자에 있더라고요.
그거를 제가 찾아줬어요.
아, 또 짝꿍 되게 잘 찾아주세요. 저 개인적으로도 막 배터리가 모자른데 막 충전기도 막 빌려주시고 항상 만능으로 많은 분들 챙겨주는 저희 극단 선배님이십니다. 그래서 에피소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 그, 그, 그게 보면은 쌀이하고 보리가 나와요.
쌀이하고 보리?
제가, 제가 그 쌀이하고 보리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거기 이제 그 앞에 초반에 이제 제가 이렇게 하면서 얘, 얘한테 뭐 쌀이야 보리는 그러면 얘가 이제 이제 또 나갔다가 들어오, 들어오잖아요.
네, 초반에. 네.
근데 그게 뭔지 아세요?
강아지 같은데.
쌀이하고 보리.
개 이름.
개 이름? 개 이름? 또 다른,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 계세요? 개 이름이에요. 근데 윤희는 개 이름인지 몰랐던 거예요.
어제까지도
쌀이야 보리 어제까지도.
아, 같이 하는데.
누가 얘기해 준 거라고?
아니 어제 그 이제 우경님이
저 정확히는 닭 이름으로 알고 있었어요. 닭, 닭 이름인 줄 알았어요.
쌀이랑 보리 효과음을 넣겠습니다 이랬는데 개소리 나오니까 쌀이랑 보리가 개야? 이랬어요.
그래서
어, 실제 그 보리와 쌀이라는 진돗개고요.
아,
진도의 그 족보를 가진, 예, 되게 제가 같이 산을 이렇게 올라갔었는데 보리와 쌀이가 계속 따라 산 정상까지 정말 용맹한 예, 예, 되게 멋있게 생겼어요.
밀인데요. 쌀이랑 밀이에요.
밀이야?
밀이네요.
실화에 약간의 상상력이 붙어서 닭배기.
아, 밀이었구나. 보리가 아니고.
두 개 중에 하나 맞았으면 됐지 뭐.
쌀이 쌀이랑
저게 밀이었구나.
그러면 어, 혹시 발언해주신 김에 네, 뭐 스스로 밝히신 것 같은데 <laughs> 어떻게 공연 보셨는지 요 주인공으로서.
아, 저, 어, 사실 이게 제가 한 팔 년 전에 이제 내려가서 이제 지금 이제 표현해주신 그 작품의 일상들을 이제 겪었었는데, 처음에 이제 이 작품을 길게 써주셨을 때를 먼저 봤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는 아, 이게 재미도 없고 그냥 약간 너무 이제 사실적인 것들을 표현해 주셨는데 이게 연극으로 표현될 수 있을까라고 되게 이제 물음표가 있었는데 오늘 보니까 아, 많이 갈고 닦으셔서 뭔가 하나의 작품으로 잘 만들어 주셨구나 해서 되게 그때 추억이 막 떠오르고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사실, 사실 그 이게 저희가 이 공연을 할 때 그 앞에 시작 부분에 지문이 동혁이 태권 품새를 수련한다.
음,
그거만 지문이에요. 그것만 써 있어요. 그 나머지는 다 저희가 만든 거예요, 그냥.
어,
그리고 우리가 그 이거 이 지문을 만들어라 그러시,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 처음엔 좀 이걸 어떻게 만, 뭘 만들어야 되는지 몰랐, 모르겠다 생각했었는데, 그래서 그래서 제가 그 뭐 실뜨개도 만들고 뭐 이렇게 스쿼트도 뭐 이런 것도 하고 만들고 다 아침에 운동하는 것도 아무것도 없, 없었는데 이제 그거를 만들게 된 거고, 그 아이디어를 보고 이제 연출님이 이제 그 다 이렇게 디렉을 잡아주신 거고, 그리고 이 장에 이제 사랑이하고 그 용기하고 나오는 장면도 거기 지문은 그냥 용기 공연을 보고 뭐 들어온다 이렇게 사랑이랑 들어온다 그 지문 한 줄이에요. 근데 얘네 둘이 들어와서 뭐 난리치고 노래 부르고 막, 막 하잖아요. 그걸 다 만든 거예요. 지문이 없어요, 그게.
어, <gasps>
그거를 이제 애들이 자기들끼리 연습해서 만들고 이제 연출님이 디렉 잡아서 잡아주시고 그런 작업들을, 작업들을 해서 이게 그냥 텍스트로 봤을 때는 이게 재미있어? 라고 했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이렇게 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 이렇게 만들어지고 보니까 아, 재미있게 된 것 같아요.
와, 제가 이제 공연 준비하면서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잘 되면 배우 덕분이고 못하면 연출 탓이다. <laughs> 이러는데 오늘 진짜 같이 협업으로 너무 배우분들과 함께 잘 만드신 것 같아가지고 예, 또 앞으로의 공연이 너무 기대가 됩니다. 혹시 이제 시간이 이제 한 얼마 안 남아가지고 거의 다 돼가지고 정말 꼭 궁금한 점 혹은 나 이건 꼭 얘기하고 싶다 하시는 거 있으면 지금 뭐 손 들으시거나 아니면 카톡에다 남겨주시면 마지막으로 질문 그거 하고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반응이 이제 끝날 때가 된 것 같아요.
싸늘한데요.
네. 이제 배우님들 이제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그러면 해주시고 마무리. 아, 하, 오늘 하늘님이
좋습니다.
네.
배-, 발언을 많이 못 하셔가지고 하늘님께서 마지막으로 예.
많이, 많이 했는데. 아, 네.
<laughs> 그 되게 다양한 중간에 조명도 하다가 갑자기 또 배우로도 나오고 정말 바쁘게 해주셨는데 한번 이야기를 해주세요.
아, 네. 아, 저는 이번 작품 준비를 하면서 사실 지금 여기 계신 분들에 비해서 많은 시간을 같이 함께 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좀 죄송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 그래도 맡은 거라도 좀 성실하게 해야겠다 싶어서 소품이라든지 이런 거 준비를 할 때 좀 최대한 성심성의껏 준비를 해갔는데 다행히 연출님과 배우분들, 조연출님께서 굉장히 만족해 하시고 좋게 봐주셔가지고 어, 짧은 시간 함께 했지만 그래도 한 팀으로 소속된 것들을 많이 느껴가지고 예, 굉장히 네, 재밌게 준비 잘했습니다. 그리고 예, 그 까메오 역할은 사실 원래 정해져 있던 게 아니라 이제 만드시는 과정에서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셔가지고 저한테 제안을 해주셨는데 그 이렇게 바로 이제 저를 생각해서 해주셔, 해줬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해주신 것도 너무 감사하고 해가지고 누가 되지 않도록 <laughs> 네, 최대한 열심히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이 성실의 아이콘 그 하늘 배우님이요.
조, 조연출님도 이렇게 소감.
네. 한번 마지막으로.
음, 네.
저는 뭐 그냥 조연출이라기보다는 배우님들하고 연출님이 뷰포인트랑 장면 만들기 하실 때 많이 참여해가지고 호흡 맞추려고 많이 했고, 사실 겨울 페스티벌 끝나고 비는 시간 동안 뭔가 하고 싶어갖고 냉큼 수락했던 거였는데 의외로 극단에 와서 했던 작품들 중에 어떻게 보면은 손에 꼽을 정도로 지금 많은 걸 배우고 가서 얻은 것도 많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고
아, 그게 강조되는 거죠? <laughs>
어, 매우 만족스럽고 또 뭐 다들 또 친해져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이제 공연과 관객과의 대화 여기까지 하고요. 마지막으로 포토타임 갖고 <laughs> 네, 갑자기 이제 <laughs> 배우님들도 네, 포토타임 갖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포토타임?
네.
배우들끼리 하는 건가요?
네, 일어나시면 이제 사진 찍고 같이 찍으실 분들 찍고
서로 찍어주는.
여기서 누구랑
단체 사진 한번 찍을게요. 단체 사진.
예?
단체 사진.
단체 사진. 아, 여기 모여, 모여, 모여 계시면 찍어드릴게요.
네. 네.
그럼 누가 찍어줍니까?
제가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네.
뒤풀이 가시죠.
응?
뒤풀이 가시죠.
네.
아.
다 같이
음, 뭐야?
아, 저희.
아니.
다